학점이 정확하게 삼 점 초반이었는데 어, 얼마였죠? 학점?
저 기억이 안 나는데. <laughs>
학점 진짜 몰라? 공무원 시험을 준비하다가 결국은 은행을 지금 합격했잖아요.
네. 아, 네.
공무원 시작을 어떻게 했어요?
대학 입시에 실패를 해서 엄마가 행정학과를 가서 공무원을 해라.
어.
그래서 이제 행정학과를 들어갔는데 행정학과 들어가면 대부분 다 공무원을 준비를 해요.
행정학과 가면 공무원은 그냥 이게 룰이에요, 룰.
거의, 거의 그런 것 같아요.
음,
뭐 선배랑은 친하지가 않아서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거의 그냥 저에게는 행정학과는 공무원이에요.
음,
그래서 이제 공무원을 한 삼 학년 때인가 사 학년 때부터 준비를 해서 했는데 그러니까 준비를 제대로 안 했어요.
음. 왜 준비를 제대로 안 했어요?
어, 그냥 이게 막 하면은 될 것 같아요.
어.
근데 내가 하고 싶지가 않으니까 안 해요, 그냥.
음.
그냥 거, 거의 놀았어요, 하면서.
한 그런 공무원 시험 준비는 그때 뭐 제가 얘기는 들었지만 얼마나 준비했죠? 지금?
한 이 년, 이 년이나 이 년 조금 넘었을 거예요.
어.
그래, 네, 안 했어요.
근데 제대로 안 했다?
거의 어, 놀면서 했는데, 어, 놀면서 하니까 당연히 안 되죠.
<laughs> 어.
그래서, 그래서 이제 하다가 이렇게 하면 안 되겠다 싶어서 이제 아빠의 추천으로 아빠가 그 전부터 얘기했던 지역 농협을 생각을 했, 하- 했고, 근데 지역 농협이랑 좀 비슷한 게 이제 은행권이잖아요.
음. 음.
그렇게 해서 좀 은행권도 조금 넓혀서 준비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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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이렇게.
그러면 한마디로 줄여보면 그냥 대학교 졸업하고 나는 그냥 지금 지방대잖아요. 그쵸?
네.
지방대에서 행정학과를 갔네? 근데 행정학과에서 당연히 공무원을 할 줄 알았어? 그런데 그건 내 의지가 아니야. 어. 그래서 하다 보니까 뭐 시험을 합격할 수도 있었지만 그냥 안 하고 우연찮게 아버지가 한번 해봐라고 했는데 그게 이제 시작이 된 거죠.
아, 네.
그러면 지금 그 시작을 하고 결국 한 얼마 만에 지금 최종 합격한 거죠?
금융권으로 돌리고서는 이 년 안 됐어요. 이 년 조금 안 됐던데요.
한 일 년 반.
일 년 반보다 넘고
그러면 동그라미님이 나를 처음에 만났던 때가 지금 우리가 언제 만났지? 작년 추석파 때 만났죠?
작년 취직파 때문에 한 구월쯤 만났어요.
작년 구월이면 일 년도 안 됐네.
네, 그러고 나서는 일 년도 안 됐어요.
오, 그럼 생각보다 많이 빨리 됐네요. 여러분들 보시면 뭐 금융권을 난 가야지 라고 해서 또 무조건 가는 것도 아니고 이 인생에 그 터닝 포인트들이 있는 것 같아요. 공무원은 별로 결이 안 맞았다는 거잖아요, 솔직히.
아, 공부가 결이 안 맞았어.
공부가?
아, 너무 암기 까먹, 한국사가 너무 싫어요.
이제 이 영상을 시청하는 우리 생존인들이 이게 궁금할 거라고요. 지금 내가 또 설문지를 다 받아봤더니 학점이 정확하게 삼 점 초반이었는데 어, 얼마였죠? 학점?
저 기억이 안 나는데. <laughs> 학점 정확히 몰라요.
학점 진짜 몰라?
그러니까 찾아봐야 돼. 아, 그러니까 그 기업은행 서류 넣을 때까지만 해도 조금 기억을 하고 있었는데, 근데 삼 점 초반은 확실해요.
아, 여러분 현실입니다 이게.
삼 점 이였나? <laughs>
삼 점 초반. 봐봐요. 학점이 삼 점 초반이고 토익이 칠백 이하야. 그럼 토익 몇 점이야?
육백구십 점입니다. 그래서 어디도 쓸 수가 없어요. <laughs>
토익 육백구십 점.
아우.
그리고 자격증을 내가 어제 봤다? 인터뷰를? 근데 얘 자격증 뭐라고 쓰는지 알아? 사회조사 분석사.
그거 공무원 때문에 딴 거예요.
<laughs> 그니까.
공무원.
공기업, 공기업 자격증.
아, 그러니까 내가 지금 웃는 거는 금융 자격증이 우리가 뭐 은행 간다고 해서 무조건 물론 있으면 좋지만 좀 없다는 거지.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생각하는 흔히 얘기하는 그런 스펙은 없어요. 없어.
하나도 없어요.
하나도 없어.
저.
솔직하게 한번 물어볼게요. 그럼 여기서 다른 지금 생존인들 같은 경우에는 스펙을 더 취득하려고 노력 분명했을 거라고요. 근데 왜 스펙을 취득하지 않았어요?
그 시즌에는 지금 자격증을 준비하면 안 될 것 같았어요. 그러니까 뭐 서류 넣고 해야 되고 해야 되고, 어, 비시즌기에는 그냥 필기 뭔가 하다 보니까 따야 되는데 뭔가 저는 조금 특이하게 따야 될 생각을 못 했어요.
음,
그때는 진짜 필기에만 집중을 했어가지고, 네, 그 자격증보다 필기가 우선이라고 생각을 했어서, 그래서 저도 사실 지금은 조금 의문인 게 왜 딸 생각을 안 했는지는 모르겠어요.
필기에. 어, 그건 맞죠. 어. 어. 어.
근데 좀 지금 와서 조금 후회되는 거는 그래도 시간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했으면은 조금 하나쯤은 따놓을 걸?
그치. 그, 후, 그 후에 근데 내가 왜 안 땄는지 모르겠다.
그 후회는 있긴 해요. 네.
일, 근데 일단은 우선순위는 필기에 집중을 했다.
어, 네. 왜 그랬는지를 모르겠어요. 어, 네. 필기는 그랬어요.
음. 어, 세 번째 질문 제가 바로 해볼게요. 동그라미님이 필기에 그래도 제가 봤을 때는 다른 친구들보다 강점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어, 저기 뭐야 자고 있네요. 지금 촬영하는데 <laughs> 자고 있어. 자, 그런데 필기에 강점이 있, 있잖아요. 그럼 이 영상을 보는 처음 하는 생존이들은 필기 되게 두려워한다고 이게. 그러면 어떻게 공부했는지 좀 구체적으로 한번 얘기해 줄래요?
저는 일단 그 처음 시작하고 한 십이월, 한, 한 삼, 사 개월은 그냥 일단 서류 써보고 공기업 시험을 많이 다녔어요. 적부인대로.
아, 우리 선님이 계속 얘기한 그 얘기네.
네네.
아, 공기업.
선오빠처럼 그렇게 많이 다녔고, 그래서 진짜 동생이 인천 쪽에 잠시 지- 숙, 자취를 해가지고 거기서 한 달 동안 지내면서 서울 왔다 갔다 해서 시험을 보러 다녔거든요, 주말마다.
음. 음.
공무원 시험만 하다가 엔씨에스를 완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어떤 시험인지를 알아야 될 것 같으니까 시험을 봐- 보러 가야겠다 해서 그렇게 한 거였고, 그렇게 하다가 이제 조금 그때 농협은행 육 급이 필기까지 가서 이제 면접까지 볼 수 있는 기회가 된 그 후부터는 그걸 했어요. 그냥 이제 피셋 같은 거 오 급, 그리고 오 급에서 다 했으면 이제 입법고시까지 하루에 네 문제씩 풀었어요. 그 영역 세 개 나눠져 있으니까 그걸 네 문제, 제가 총 하루에 열두 문제 풀고, 이제 경제학은 또 이제 따로 하긴 했죠.
별로 안 풀었네.
그러고 나서 이제 비타민이라고 계산을 하는 게 있는데 빨리 하는 그거를 저는 그걸 했었어요.
어.
작년 상반기까지는 그렇게 했었어요.
그러면 하루에 시간은 한 어느 정도 투자했어요? 처음 했어요, 처음. 그러니까 왜냐면 필기가 진짜 안 되는 친구들이 많다고, 생각보다.
처음 했을, 아, 처음 했을 때는 거의 그냥 하루 종일 했어요. 그때는 필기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오전에 가가지고, 물론 쉬는 시간 분명 아마 있었을 텐데 정확한 시간을 측정 안 해서 저도 모르겠는데 그렇게 있어서 저녁 아홉 시까지 했었어요.
아, 진짜? 아, 그치. 아침부터? 그럼 그거를 한 몇 개월 정도 했어요?
도서관에서. 그거를 그냥 삼, 사 개월 했어요.
그러니까 이게 필기를 잘하는 친구들 공통점이 있어요.
내가 얘기를 들어보면은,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필기를 막 못한다고 하잖아. 이게 진짜 못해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 지금 거의 하루 종일 한 삼, 사 개월이라는 절대적인 학습량을 한 경우가 대부분이야. 근데 결과가 나오지 않는 친구들의 일부는 시간 측정을 대부분 안 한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하루에 뭐 두세 시간씩 어, 가늘고 길게 물론 하는 것도 좋은데 절대적인 학습량이 내가 봤을 때는 또 부족할 수 있다는 거지. 그러니까 처음에 아예 다른 시험을 준비했기 때문에 확 몰아서 했다는 거잖아요.
아, 네, 몰아서 했다가 이제 조금씩 줄였죠.
일단은. 음,
시간을 확 줄였죠.
우리 이 얘기를 좀 한번 해볼게요. 원래 동구라님이 사실 면접에 여러분들 엄청나게 취약했어요. 쥐약이었어, 쥐약. 그쵸?
어, 저 생각해보니까 살면서 면접에 합격해본 적이 이번이 처음이었어요.
기억? 어. 그러니까 나를 처음에 만났을 때 그랬잖아요. 나는 아직도 기억나. 추스파 왔을 때 그 앞에서 얘기했을 때 그, 어, 그, 그, <laughs> 아, 그 영상이 만약에 있는지 모르겠네.
아.
어, 내가 한번
다른 사람들에 비해 되게 그냥 무난무난한 인생을 살았습니다, 지금. 올해 이월과 유월에 농협은행과 지역농협을 썼지만 면접을 둘 다 탈락했습니다. 저는 올해 붙을 거예요, 뭐.
오, 오. 작년 구월에 추스파 때 만나고 지금 한 일 년은 물론 안 됐지만 반년 전의 면접과 지금 면접 생각의 차이가 뭐 어, 어떻게 좀 있어요? 왜냐면 예전에는 진짜 남 앞에서 얘기하는 것도 완전 개미 목소리였잖아요. 근데 지금 그때와 지금 어떤 차이가 좀 있어요?
아, 그때는, 아, 그때는 좀 말하는 게 무섭고, 면접 보통 인성이면 집단으로 들어가잖아요.
어, 어,
그러면은 옆에 있는 사람이 되게 잘하면은 엄청 기죽어요.
기죽지.
말을 못 하겠어. 내, 내 경험 이게 너무 별게 아니고 막 옆에 있는 사람 막 엄청 말 잘하는데 내가 이런 경험, 겨우 이런 경험인데 말해도 되나?
아, 그러니까 이거를 동그라님이 우리 생존인한테 잘 얘기해줘야 돼요.
이런
왜냐면 대부분은 이런다고. 대부분은. 그래서 우리 처음 만났을 때도 어땠어요? 말할 때 이제 자신감이 없었잖아.
말을 아예 못했는데.
어, 그러니까 말하면은 에, 그냥 웃었어. <laughs> 얘 말하라고 하면 그냥 에? 이렇게 웃었다고. 그러니까 평소 우리가 사적인 자리에서는 동그라님이 굉장히 또 이렇게 또 밝게 했는데 영상을 찍는다거나 모의 면접을 보면은 완전 긴장한 스타일. 자, 본인이 지금 성장 발전하는데 가치관을 형성하는데 가장 큰 영향을 준 사건 한번 말씀해 주세요.
어, 가치관에 가장 큰 영향을 준 사건은 팀 프로젝트를 하면서 어, 피피티를 못하는 팀원에게 배운, 아, 팀원을 통해 어떤, 어떤 상대, 어, 편협한 사고에 갇혀있고 타인을, 타인의 다.
네. 그쵸?
네.
그러니까 이런 생존이들도 충분히 극복이 가능하다는 거지. 근데, 근데 이번에 어, 정말 내가 놀라웠던 게 이번에 면접 끝나고 전화를 했는데 저한테 여러분 전화를 했어요. 동그라미 전화를 했는데 깜짝 놀랐잖아요. 소리를 질렀어. 또 기억나요? 왜 소리를 질렀어요?
너무 잘 봤다고.
어. 아니 그러니까 본인 스스로 그렇게 한번 얘기를 해줘요. 어땠는지.
아니,